단지에 들어와서 살펴보니 조경 및 석가산 등 단지를 예쁘게 꾸며놓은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. 또 시원한 인공 연못과 분수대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입주민 쉼터가 단지 곳곳에 마련되어 있었는데요. 야외 테이블도 있고 고급스러운 외관에 쉼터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39층의 고층 아파트이다 보니 이렇게 단지 내에서 위로 올려다보는 모습이 참 멋지고 웅장하게 느껴졌습니다. 아이들 놀이터와 주민 운동시설도 살펴봤고요. 그리고 유성한내들에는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특히 유승한내들은 세대 주차장이 굉장히 여유롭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주차장으로 내려가 보니 넉넉한 주차 공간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유승한내들은 엘리베이터가 라인별로 한 대씩 갖추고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3개 세대가 있는 곳에는 엘리베이터가 3대가 있고 2개 세대가 있는 곳에는 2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내 CCTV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원주 유승한내들 더스카이의 아파트 세대 내부의 모습은 아파트 연구소 TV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원주 유승한내들 더스카이 아파트 사고 팔 때, 전월세 구할 때는 저희 부동산연구소 공인중개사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매물을 확인하고 계약할 수 있습니다.